감사합니다. 뭐, 자 아이들 바로 인사할게 요 하나 둘 아, 안녕하세요 아이들입니다. <laughs> 안녕 아니, 한 명씩 인사할까요? 안녕하세요 아이들 민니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들 비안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들 소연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들 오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드 슈아입니다. 아니 저희가 또한국에 처음 오거든요. 맞습니다 아, 저희가 진짜 축제를 많이 다왔는데 네. 처음이라고 합니다. 아니 근데 이제 알았어, 한국에 원래 이렇게 잘 놀아야? 아니요 아니, 아니 여기 어. 약간 외국어 대학이니까 뭔가 이렇게 여러 언어로 한번 인사를. 뭐 이다고? 제가 한번 해볼까요? 음, 영어 한번 해주세요. 영어 해볼게요. <laughs> Hi guys, we are Idol. <laughs> 민니 언니가 뭐, 태국어로 한 거. 호시 마지막으로 좀 중국어로 인사해보자. 나자하. 아또 이렇게 여러 언어로도 인사를 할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 아이들 많이 기다렸어요? 네. 진짜 그러면은 어떤 곡 듣고 싶었어요? 어떤 곡? 힙한 노래 아, 그만큼만 아 라타타. 아, 아 많아. 제가 지금 여기 몇 분이시지? 한. <목소리> 제가 한. 몇분 정도 계시지? 어, 한만 한 명? 만 명? 그냥 <laughs> 바로 계산해요 베이스북이 그냥 그 정도 느껴. 명? 그 정도, 네. 정도 제가 느껴. 제가 만 명의 소리를 들었는데, <laughs> 마이 베이 <백> 듣고 <들고> 싶으시다고. <laughs> 네, 마이크 바로 가시죠. Let's go! Okay. 좀 바라봐도 돼넌 넘버 딱 보이스는 좀 맺어 너로 Stop 넌 넘버 어디 안범 그냥 훅 들어가도 나를 원해 I never had a d 아차 고서 다다다쳐 이까만 자, 불렀어요. 잘해. m o a my back. If you w a n s t back. My m m said, back. Okay, i show you what's in my b a 와. 아니 한국 외국어 대학교에서 외국어를 잘하시네요. 외국어를 잘하시네요. 아 잘해. <laughs> <잘 아시네>. 아니 <laughs> 영어를 잘하시네요. 영어 잘하시네요. 그러면은 저의 저희가 바로 Good Thing 이라는 노래로 컴백했습니다 네 Good Thing, Good Thing, Good Thing 들어봤어요? 진짜? 진짜? 그럼 부를 수 있어요? 진짜? 아 나는 솔직히 한번 보여주면 그래 그래 이거 또 영어잖아요? 잘하겠네 <laughs> 잘하게네 영어. 어, 이 파트 영어만 있으니까 아, 저희 잘 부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해보자요. 우리 가요. 다섯 명이 이 노래의 훅을 한번 불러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잘 듣고 한 번에 카피해서 부르도록 해요. 자, 할래서 좀 하자. 할래서 자 우리끼리. 네. 5, 6, 7, 굿, 굿, 굿. 굿, 딩. 굿, 딩. 할리, 멀리, 쉣. 굿, 딩. 굿, 딩. 마 it's a 굿, 딩. 잠깐만, 뭐야. 벌써 따라버렸는데? 내가. 했다, 했다. 들어볼까? 그럼, 우리 들어볼게. 5, 6, 7, 8, 9, 10 아, 진짜요? 여기 있어? 어, 아소리 너무 잘갑네요 아, 이렇게! 바깥... 아, 너무 좋습니다. 진짜 이렇게 여러분들과 또 뜨거운 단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저희 이제 다음 곡을 해야 되는데, 아까 제가 좀 듣고 싶은 노래 물어봤는데, 사실 이 노래가 많이 나왔었어요. 뭐예요? s i 네 예야 와 예야만 했는데 예야 뭐야 예야는 한 글자였는데 벌써 다 했었어 예야 다시해보자 다시해보자 다시거다 이제 뒤에 분들도 다 알았죠 뭐 불러야 되는지 다시해보자 five s 네예 여기 처음 왔으니까 기념으로 우리 사진을 찍주세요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들어봅시다. 우리 이번에 굿띵이 이번 컴백곡이 니까굿딩으로 하는데 굿. 좋아요. 엄지쳐엄지쳐 엄지쳐. 엄지쳐. 내리지 마. 올려줘. 내리지 마. 예쁘다. 어. 예쁘다. 해볼게요. 아, 어, 귀엽다. 귀엽다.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셋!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하나, 둘, 셋, 컴픽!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제 한 곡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진짜, 여기가 다, 입을 볼 거예요. 부르고 있으면, 저희가 좀더 놀까 생각해보고. 어때요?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은, 다 같이 부르면서 갑시다. 슈아 가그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어떤 버전을? 아 k a I am a queen cat. You wanna be a a 감사합니다 그러면 진 마지막 곡 아딱지 들려드리고 갈게요 아딱지 주세요 i get this.